12월 4일 목요일 에디슨 면접법. 읽을 말씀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서 21절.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서 내 사랑하고 신실한 아들 디모데를 너희에게 보내었으니 그가 너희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행사 곧 내가 각처 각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어떤 이들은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지 아니할 것 같이 스스로 교만하여졌으나 주께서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에게 속히 나아가서 교만한 자들의 말이 아니라 오직 그 능력을 알아보겠으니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음이라. 너희가 무엇을 원하느냐? 내가 매를 가지고 너희에게 나아가랴. 사랑과 온유한 마음으로 나아가랴. 아멘. 미국에는 apple dumpling이라는 전통 음식이 있습니다. 밀가루 반죽 안에 사과와 건포도, 계피와 설탕, 버터 등을 넣고 굽는 노동자들의 음식인데 발명왕 토머스 에디슨은 가난했던 어린 시절부터 주린 배를 채우기 위해 apple dumpling을 즐겨 먹었다고 합니다. 또한 누구보다 apple dumpling을 좋아했던 에디슨은 직원을 채용할 때도 apple dumpling을 도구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에디슨은 면접을 보러 온 사람에게 먼저 apple dumpling을 권합니다. 그런데 만약 지원자가 맛도 보지 않고 같이 놓여있는 조미료를 뿌린다면 그 즉시 탈락시켰습니다. 억울해하는 구직자에게 에디슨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자네는 apple dumpling이 어떤 맛인지 보지도 않았네. 그런데 소금을 쳐야 할지 후추를 쳐야 할지 어떻게 알 수 있단 말인가? 나는 경험하기도 전에 판단하는 사람을 채용할 수 없네. 교회를 다녀보지 않았는데 교회가 좋은 곳인지 아닌 곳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말씀대로 실천해보지 않았는데 말씀이 정말로 이루어지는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믿어보고 다녀보고 실천해 볼 때 비로소 주 예수님이 진리이며 교회가 거룩한 곳이며 주님의 말씀이 능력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전적으로 주님을 의지하며 말씀을 온전히 믿는 마음으로 실천해 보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믿음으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나에게 주신 그 말씀을 삶에 실천하며 주님의 능력을 체험합시다. 화곡동교회 임은경 권사입니다.